여기서부터 다시 보면 보이겠지? 안녕하세요. 오늘도 라이브를 킬 시간이 돼서 됐네요. 어떻게? <laughs> 예상보다 빨리 끝나가지고 되더라고요. <laughs> 되면 와야죠 뭐. 어떻게? 아, 훈남 잠바, 아, 훈잠 하이. 입고 왔습니다. 오늘은 근데 진짜 얼굴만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저 지금 좀 이따 이제 또 가야 돼가지고 헬스장 가야 돼가지고 또 방도 못 찍고 와가지고 좀 덥습니다. 어떻게 방송은 잘 보셨나요? <clears throat> 안 되겠다 이거. 아, 本当に暑いです. 本当に 덥네요. 아, 땀 나가지고. 하여튼 오늘 진짜 보여드리고, 오늘은 너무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보여드리는 게 안 보여드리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 해가지고 왔습니다. 한 8분, 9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베뉴 101 보셨나요? 네, 베뉴 101 보세요. 재밌을 거예요. 교자와 혼돈이 오이시 데스. 저 맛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아, 봤어요 이미? 아, 그래요? 빠르네. <clears throat> 오늘 그냥 좀 얼굴 그냥 보여드리려고 비추려고 왔습니다. 할 말 딱히 없고, 아, 손에 이거 아직 끼죠 당연히. <laughs> 끼고 다닙니다. 하여튼 요즘 또 굉장히 늦게 끝나는데 그래서 얼굴 보여드리는 게 나으니까 할 말이. 오늘 조금 고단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시작이 새벽이었고 끝나는 게 이제 늦어가지고. 근데 오늘 또 니혼노 제로즈 다 만나가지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목이 쉬었어요. 내일도 팬사가 있는데 오늘 목이 쉬었습니다. <laughs> 목이 아예 쉬었어요.
보플 1화 벌써 2주년이라고요? 진짜요? 엄청 오래됐구나. 아이고, 벌써 2년이 지났어? 다른 방송 2년 지나면 진짜 오래됐다 생각됐는데 보플이 2년 되니까 좀 기분이 이상하네요. 눈이 왜 이렇게 빨개? 렌즈 끼고 있는 거 깜빡했네. 아무튼 그냥 이렇게 손 씻고 빼자. <laughs> 손 씻고 뺄게. 아, 근데 원래 씻고 빼요. 원래 씻고 빼요. 근데 지금 씻고 빼면 좀 그러니까 시작 허용해 주십시오. <laughs> 알겠어요. 씻고 뺄게요. <laughs> 또 요즘에 이제 곧 컴백도 있고 해가지고 컴백 겸 하고 이제 얼굴 관리 겸 운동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한빈 형이랑 챌린지 하러 가야 돼요. 40분을 해낼 수 있을지, 40분을 뛸 수 있을지 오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좀 늦은 시간이어서 뛰었는지 안 뛰었는지는 내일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귀가 좀 많이 빨갛네요, 이게. 귀가 입보다 빨간 것 같은데? 오라라? 귀가 왜 이러지? 아, 제가 요즘 TMI가 있어요. 헤매를 오래 이렇게 무슨 말, 아, 헤매를 오래 하고 있으면은 얼굴에 열이 차요. 그래가지고 좀 그냥 다 그렇더라고요, 멤버 전원. 그래가지고 좀 그렇습니다. 오늘 좀 오래 하고 있었어가지고. 네. <clears throat> 피곤할 텐데 오늘도 와줘서 너무 고마워. 정말 보고 싶었는데. 매일매일 새로움을 선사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이제 니혼노 아티스트도 엄청 많이 보고 좀 일본 방구미를 보는데 또 오랜만에 보니까 또 그때 유라유라 기억이 나더라고요. 막 일본 카메라 무빙이 진짜 현란하거든요. 한국에 없는 기계로 이렇게 아래에서 끌고 이렇게 밀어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 <clears throat> 이렇게 되게 로닌도 엄청 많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고 센터캠도 카메라가 진짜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사선 위에서 아래 잡을 때도 있고 해가지고 조금 보면서 표정하랴 동작하랴 동선 움직이라 해가지고 네, 조금 쉽지 않았습니다. 근데 재밌어요. <laughs> 또 하나의 변화여가지고 또 재밌어요. 제가 유산소도 하는데 근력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찍 그만 못하고 싶지 않아요. 이게 여러분들 팔이 얇은 거랑 힘이랑은 상관이 없대요. 그 뼈에 붙어있는 신경 가닥 수에 따라 힘이 달라진대요. 그래도 나름 산 증인이지 않습니까? 가시팔인데? 그죠? 아니 좀 부끄럽네 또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가시팔인데? <clears throat> 악력 세잖아요. 힘 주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안 줄게요. <laughs> 안 될 것 같으니까. <laughs> 근력을 팔 두꺼워지면은 춤선이 조금 달라져가지고 저중량 고반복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하여튼 팔 굵기와 힘은 상관이 없다는 거 알아두세요. 네, 저 건강합니다. 근육 멤버 다른 멤버들한테 한번 가끔 물어보세요. 건강합니다. 그래도 재배원 top tier라고요, 힘이. <clears throat> 막 긁혀서 네이버에 검색했나봐. 나 당신 아니거든요. 쇼츠로 봤거든요. 검색 안 했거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일본을 오면 어려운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 니혼노 제로즈는 저의 애교를 너무 사랑하세요.
그래서 제 항마력이 힘들어요. <laughs> 진짜. 오늘 목이 또 왜 쉬었냐면 애교할 때 이제 습관이 됐어요. 이게 팬싸나 다른 이벤트들은 넘어가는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제가 막 안 돼, 싫어 이럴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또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하다가 목이 상했습니다. 니본노 제로즈 저의 애교를 조금 덜 좋아해 주셔도 이해할 것 같아요. 혼돈이 이. <clears throat> 목에 있는 점 좀 봐. 점데스. 점이 일본어로 뭐지? 이제 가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짧았죠? 너무 캡처 타임 그래도 할 건 해야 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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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이렇게 습관적으로 전 방금 의식한 게 아니에요. 이러다가 목이 쉬었습니다. 우리 아빠가 더 잘생겼대? 아버지 감사합니다. <laughs> 뽀뽀. 강아지 귀. 가보겠습니다. 이제 다음에 봐요. 내일 또 되면 오겠죠? 내일 봐요. 빠빠이. 빠빠이. 짧고 굵었죠? 빠빠이.